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3대 사역인 천국 복음 전파와 가르치고 치유하는 사역을 활발히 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도치유아카데미 강의를 통해 치유 사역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영, 혼, 육 환경에 고통당하는 성도들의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되었고 성령님의 정확한 인도하심으로 치유할 수 있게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많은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제 자신이 치유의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중풍 증세로 인해 어깨 근육과 머리가 늘 아팠는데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장요한 원장님께서 기름 부음으로 안수해 주셔서 성도들에게 기도했더니 무릎 관절로 인해 고통당하던 권사님이 나음을 입었고 집사님이 새방언과 치유 능력이 임하여 오래된 위장병이 고침받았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